자, 이제 일과 본문을 보도록 할 텐데요. 본문에서 우리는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될지 제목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Talk your best.
Talk는 말하다 라는 뜻인데 이렇게 동사가 처음부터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명령문 표현의 제목이네요. 자, 너의 최고를 이야기해라. 그래서 뭐 말을 예쁘게 해라 이런 표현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The new school year is here.
자, 새로운 새 학기가 here, 여기에 왔습니다.
Are you nervous about talking to other students?
당신은 nervous, 긴장되나요? 뭐에 대해서? 다른 사람, 다른 학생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긴장되나요?
Do you have trouble starting conversations?
자, 여기 중요한 숙어가 하나 나오는데 have trouble 또는 difficulty ing 하게 되면은 뭐뭐 하는데 문제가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좋은 표현 나왔으니까 이런 것은 표시해두고 기억 꼭 해주시고요. 어, 대화를 시작하는데 문제가 있니? 어려움을 겪고 있니?
What about keeping conversations going?
자, what about 무엇 무엇은 어때? 라는 뜻이죠. Keep going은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 라는 뜻입니다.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것은 어떠니?
Don't worry. Here are five tips to become a better talker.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 여기에 다섯 가지 팁이 있다. 무엇을 위한 팁이냐? 더 좋은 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팁이 다섯 가지가 있다. 일과에, 일과부터 어려운 문법을 배우게 되는데 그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온 부분을 이제 to 부정사라고 부릅니다. To 부정사는 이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팁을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나오, 그 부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더 좋은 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다섯 가지 팁들이 있다.
one. Start by asking interesting questions.
시작해라. 자, 명령문이네요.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또 중요한 숙어입니다. 자, by ing 또는 이제 나중에 컴마가 나오는 컴마 ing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어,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입니다. 흥미로운 질문을 함으로써 시작해라.
Most people love to talk about themselves.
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좋아합니다. 뭐 하는 걸 좋아하느냐? 말하는 걸 좋아해요. 무엇에 대해서? 그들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So give them the chance.
그래서 give them the chance, 그들에게 chance, 기회를 주어라. 여기도 명령문을 사용했네요.
When you ask questions about people, they will answer gladly.
자, when, 뭐뭐 할 때 라는 뜻이죠. 당신이 질문을 할 때, 무엇에 대해, 사람들에 대해 질문을 할 때 그들은 대답을 할 겁니다. Gladly 하면은 기쁘게 라는 뜻이죠. 기쁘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two. Be a good listener.
자, 두 번째, listener는 경청자 또는 듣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경청자가 되어라.
Many people are poor listeners.
자, 많은 사람들은요, poor라는 뜻은 가난한이라는 뜻으로도 알고 있지만 형편없는, 잘 못하는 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형편없는 경청자입니다. 여기 poor라는 단어랑 fool이라는 단어, 바보라는 의미의 단어는 앞에 이제 F랑 P의 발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구분하시고요.
So, how can you be a good listener?
그래서 어떻게 당신은 좋은 경청자가 될 수 있습니까?
Look people in the eye.
보세요. 사람을 어디를 보느냐? 눈을 쳐다보세요.
Listen carefully to their words.
조심스럽게 들으세요. 그들의 words, 말을요.
Don't look at your cell phone or space out.
Don't look at. 자, 보지 마세요. 당신의 전화기를 쳐다보거나 또는 space out 하면은 멍 때리다. 그냥 가만히 멍하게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space out. 요즘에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three. Give feedback.
피드백을 주세요. 자, 피드백 그냥 피드백이라고도 하고 반응 의견이라는 표현도 의미도 가지고 있죠.
Be an active listener.
자, 되어라. 뭐가 되냐? 활동적인, 적극적인 경청자가 되세요.
Nod your head from time to time.
Nod는 고개를 끄덕이다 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고개를 from time to time 하면은 때때로라는 의미의 숙어. 가끔씩 고개를 끄덕이세요.
You can say little things like, wow, or cool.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들, 뭐와 같은 작은 것들이냐? Wow 나 cool 이런 대답들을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also say something like, "That's interesting. Tell me more."
자, 당신은 또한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요. 오, 그거 흥미롭네. Tell me more. 더 얘기해줘.
Giving feedback shows that you're listening.
자, 피드백을 주는 것은요, 당신이 듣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Four.
어, 네 번째까지 가볼까요? 자, 여기 세 번째까지만 보고 우리 다음 시간에 네 번째, 다섯 번째 팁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